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예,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예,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는 예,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예, 사동 감골로라는 데서 이제 보내주셨는데요. 예, 우리나라의 마지막으로 생산되었던 아, 라이온 미싱의 한국산 제품이죠. 예, 천구백구십 년대 말에서 이천오 년까지 생산되었던 예, 허니 이십일이라는 모델로 예, 한국에서 어, 생산됐던 우리나라 재봉틀의 예, 마지막으로 생산됐던 한국산 재봉틀이 되겠습니다. 이 바디가 모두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이때만 해도 아, 요즘하고 달리 재봉틀을 하나 구입하면은 아, 거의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경쟁적으로 튼튼한 재봉틀을 만들던 이런 시대가 되겠습니다. 이제 요 기계 만들고 그 다음에 라이온 미싱의 아, 한국산 재봉틀은 아, 그 중국산, 아, 그 다음에 저가의 중국산 제품들이 밀려오는 바람에 생산을 아, 중단되게 되었던 이런 저 사연이 많은 재봉틀이 됩니다. 이제 우리나라 원가 상승으로 이런 재봉틀 부품도 구하기가 힘들고 해서 마지막 한국산 재봉틀이라고 저희들이 흔히 얘기하는 라이온 미싱의 허니 이십일 제품, 이 제품을 수리하게 됐습니다. 이 재봉틀은 예, 첫째 기계를 받아보니까 이걸 폴리라 그러죠. 폴리 부분이 아, 이사를 하다가 그러셨는지 떨어뜨려서 그런지 기계 상태는 굉장히 좋은 건데 이쪽 어, 폴리가 충격을 받아 가지고 이 내부에 캠이 밀려 들어갔던 이런 기계였습니다. 그래서 이 폴리를 돌려도 기계 전체가 움직이지도 않고 전체가 다 스톱돼 있어서 아, 수리, 수리가 어려울 거라고 이렇게 생각했던 기계였습니다. 물론 전후진 버튼도 작동이 안 되는 상태고요. 예, 고장으로 인해서 오랫동안 사용을 하지 않으셨던 이런 기계가 됐습니다. 예, 아주 옛날 국산 제품이라서 그런지 예, 모터라든가 그렇죠. 모터 부분, 그 때문에 한축 기어 부분 모두 이렇게 통 주물로 돼 있어서 아, 두꺼운 옷감에도 충분히 박음질을 할 수가 있는 이런 상태의 기어가, 기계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커버를 덮어주고 바닥면에 덮개를 이런 식으로 조립을 해주게 되겠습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예, 한국산 재봉틀의 특징이 각 부분별로 이렇게 분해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가정에서 먼지 청소라든가 오일을 주입하는데 아주 저 유리하게 만들었죠. 요새 재봉틀처럼 뭐 수박처럼 반을 쪼개야 된다든가 이런 일이 없죠. 이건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예, 재봉틀을 이렇게 각 부분별로, 예, 이 부분이 이제 커버가 되겠죠. 위에 부분, 상단 부분 이렇게 넣어주고 끼워줘서 조립을 하게 됩니다. 이러면 커버가 씌워진 상태죠. 그렇죠? 예, 재봉틀 예, 수리하는 과정보다도 예, 많은 분들이, 많은 유튜버 분들이 재봉틀을 잘 사용할 수 있게끔 아, 사용 설명을 많이 해달라고 부탁을 하셔서 예, 제가 수리하는 과정을 길게 설명을 못 드리고 예, 재봉틀을 잘 사용할 수 있게끔 간단한 사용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꼽아주고, 이게 북실감기 장치죠. 우측으로 레버를 밀어주게 되면 램프에 불이 들어오면서 회전합니다. 예, 한국산 재봉틀은 파워가 대단합니다. 북실을 감아주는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다 감아진 북실은 예, 레버를 좌측으로 해서 뽑아줍니다. 그 다음에 폴리를 잠가주면 이제 바늘이 요게 실을 커트하는 이런 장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위에 실 끼우는 순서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예, 화살표 방향으로 따라 나가서 요걸 실채기라고 부릅니다. 끼워주고 끼워주고 아, 재봉틀 바늘에 이제 실을 끼워주는데요. 앞에서 이런 식으로 뒤로 끼워주게 됩니다. 폴리를 돌려서 밑에 실을 끌어올려 주고요. 나란히 뒤편에 놔주고, 그 다음에 옷감을 노루발 밑에 넣어줍니다. 이제 전혀 땀수가 나오지 않았던 기계를 직접 박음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리를 마치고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자유자재로 땀수가 나오죠. 여기서 이제 특이한 것은 삼중겹 바느질이라 해가지고 한 번 박음질을 하면 세 개 바느질이 나오는 이런 현상이고요. 그 다음에 패턴 다이아를 돌려서 지그재그 바느질, 네, 정상적으로 수리가 잘 돼서 이런 식으로 지그재그 바느질이 나오고요.
세 발 뜨기 바느질이라 합니다. 이거 두 번째 발은 그냥 지나가고 세 번째 발에 단을 떠준다 그래가지고 세 발 뜨기 바느질. 예, 역시 후진 정상적으로 작동됩니다. 예, 각종 기능들이 요 기계는 또 장점이 뭐냐면은 요 압력 조절기죠. 요 부분을 눌러주고, 어, 두비 바느질을 할 수 있는 또 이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음대로 자유자재로 누빔을 해보겠습니다. 실 끼는 거, 북실 감는 거, 이런 식으로 누빔 된, 꽃 모양의 누빔이 됐죠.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기계인데, 아, 이 기계는 반영구적으로, 예, 장고정 없이, 예, 한국에서 제조된 마지막에, 아, 국산 재봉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수리를 마치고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아, 사동 감골로로 보내지는 한국산 미싱 허니 이십일, 예, 수리 과정과 바느질하는 영상을 고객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미싱박사 큰 힘을 얻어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